아, 땅쥐입니다. 네, 쥐전쟁에 대해서 한번 테크 공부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제가 자주 쓰는 빌드예요. 초반 섀도우베어. 네, 섀도우베어 가격이 천이백오십 원이죠. 이거 모을 동안에 거의 도망만 다녀야 돼요. 걸, 그냥 내룡, 내룡에 걸리면 끝, 끝장 나는 거고, 트롤의 맵 장악돼도 끝나, 끝장 나는 거고. 근데 섀도우베어 소환이 성공된다면, 예, 아무, <clears throat> 어떤 빌드라도 막을 수 없는 빌드가 될 것입니다. 섀도우베어 같은 경우는 뭐 좀드도 잘 잡고, 트롤이나 뭐 땅지는 그냥 뭐 밥이고, 돌륵도 뭐 말할 필요도 없고, 네, 드라고리치도 한 방에 거의 상성이 없다고 보면 됩니다. 네, 섀도우베어 그 해적선에 약간은 상성이 하나 있는데, 섀도우베어는 바로 좀드 하나 뽑으면 바로 막을 수 있는 빌드고요. 내가 자주 쓰는 빌드가 내 주 빌드가 이거라고 보면 됩니다. 네, 제 영상에 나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초반 좀드, 방어형이죠. 좀드로서 그러니까 계약인 죽인다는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일단 계약인 방어력이 이백오십오인데 좀드가 데미지가 사백이니까 뭐 백오십오밖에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더, 네, 좀드가 또 소형이다 보니까 반감이 돼요. 네, 그래서 계약인 방어력, 예, 방어까지 하면 의미가 없어지죠. 데미지. 좀드는 거의 방업이라고, 어, 그 공격형이 아니라 그냥 거의 안전하다고 보면 돼요. 초반에 그냥 안전한 건물 깨기용이라고 보면 되는 거고, 그렇게 초보들이 많이 사용한 빌드죠. 좀드 내로. 자, 초반 트롤. 이게 제가, 이것도 제가 쓰는 빌드인데 공격형. 초반부터 트롤로 건물 깨서 막 자원 피해 오지게 내고, 막 트롤 뭐 잡으려고 뭐 좀드 나올 타이밍에 뭐 타이밍에 뭐, 어, 그 무시하고 계속 트롤 뽑아도 돼요. 네, 트롤이 가격이 싸기 때문에. 자, 초반 내룡. 그것도 공격력인데, 공격형인데 내룡이 하는 역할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웬만하면, 웬만하면 거의 다 상성인데, 내룡이 트롤, 트롤한테도 당하고 좀드한테도 당하고, 내룡이 요즘 시대가 많이 좋아서 방업까지 가능합니다. 이백업을 공짜로 할 수 있고요. 자, 자, 내룡 나온다 싶으면 사-, 분명히 상대방이 트롤 뽑게 될 텐데, 트롤 뽑으려면 마트롤로 상대해 주시거나, 자, 좀드를 뽑아서 내룡 좀드, 네, 이 빌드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초반 좀드니 상대방이 내룡 보고 트롤 간다면, 또 그러면 좀드 보고 또 돌득을 가겠죠. 좀드나. 그래서 이 빌드가 유리한 겁니다. 내룡 좀드가 이런 것도 조합이 좋아요. 조합이.
내력도 가격, 가격 싼 편, 싼 편인데 가성비가 좋습니다. 자, 드라고리치 이거는 약간 많이 위험합니다. 이거는 드라고리치가 많이 <clears throat> 상향이 되진 않았어요. 아주 극초반에서 아주 유리. 일 대일에서 이길 상대 없다고 보면 돼요. 예, 맞는 말이고요. 단 내력은 약간 조심해야 돼요. 잘못 맞으면 죽을 수, 죽을 수 있습니다. 약 컨트롤도 잘하는 상대가 하면 예, 좋을 겁니다. 자, 가, 이 빌드도 제가 가장 쓰는 빌드인데 절대 방어형이에요. 방어에 가장 유리합니다. 초반 땅쥐. 초반 땅쥐 거, command 근처에 가면 무적, 무적이 돼버리죠. 자, 무적 땅쥐. 자, 그래서 풀방어 이백억 찍고 바로 한 마리로 최대한 자, 시간을 끌어주면서 방어해주면서, 자, 가격이 오, 오천 원 가까이 되면 단번에 땅기사단 만들거나 용기사를 소환합니다. 그리고 게임 끝장 내는 거죠. 대신 용기사나 땅기사단 만들면 거의 이긴다고 보면 됩니다. 자, 쓴 건 다 자신의 몫이죠. 가장 크게 초반 땅지, 벙커 땅지. 네, 위, 밑, 위랑 위, 밑이 다른 점이 위랑 밑이 다른 점이 이건 무적 땅지고 이게 벙커 땅지거든요. 자, 무적 땅지는 command를 하나 더 지어야 돼. 무적 땅지가 성사되는 거고. 자, 그대로 땅지 만들, 어차피 땅지 태클 타려면 command를 만들어야죠. 벙커에 들어가면 더 안전하죠. 무적 땅지도 안전하지만, 그러니까 계약인 지키려면, 한 마리로 지키려면 일단 들어가야 됩니다. 자, 풀 방어 필수로 찍어야 되고요. 땅지 열 마리 늘리면서 기사단으로 무장하시면 됩니다. 예. 미리 개수 늘리는 거죠. 위랑 밑 차이가 그거예요. 위에는 한 마리로 무적땅지로 한 마리로 최대한 방어해주면서 시간 끌면서 돈 오천 원 가까이 버시면서 이게 좀 위험해요. 근데 웬만한 초반은 안 될 겁니다. 자, 이번엔 초반 종골. 솔킹지가 랭킹 삼 위 솔킹지가 하는 빌드가 이겁니다. 이거. 자, 초반에 좀드 뽑고, 자, 두 번째 좀드까지 뽑습니다. 어, 자, 이 시, 딱 이 타이밍 되면, 이때가 되면 거의 도, 가격이 팔백 원 정도 모여요. 이 시간 되면 좀드 두 마리째 나오고 나서, 아니, 세 마리 나오거나 그럼 바로 종골, 종골로 다시 뽑으면 이 좀드 두 마리 피, 이게 죽지를 않았으면, 이게 피해를 받았으면 좀힐 때문에 힐이 됩니다. 그 점이 상당히 효율이 극대화되는 거예요. 재활용이 된다는 소리죠. 좀골 이렇게 되고 또 좀들을 뽑거나 종골 하거나. 솔킹제 빌드가 거의 이, 이게 주 빌드죠.
자, 종골 첫, 첫 종골 뽑고 나서 이제 돈이 좀 모자랄 겁니다. 그래서 이 세 마리로 최대한 피해주면서 팔백 원 모으면서, 네, 종골 팔백 원이니까 종골 숫자 늘려가면서 끝내는 거죠. 이렇게 종골이 지나기 전에 게임은 끝나 있을 겁니다. 이 빌드 가장 이게 효율이 좋은 게 좀드와 종불 같은 거잖아요. 좀비류 힐이 같이 산다는 게 좀 좋은 겁니다. 위에 거는 좀드 종골은 좀드 두 마리 좀 아쉽잖아요. 좀드 네 마리보다는 대좀이 더 활약이 크단 말이죠. 그래서 좀드 네 마리 뽑아주시고, 자, 이런 빌드 나쁘지 않습니다. 솔킹지도 쓰나 모르겠는데, 자, 좀드 이렇게 네 마리 되면 알아서 대좀이 되게 되죠. 대좀이랑 종골 같이 쓰는 겁니다. 대좀이랑 종골을. 자, 좀, 이게 좀드 좀드 종골만 늘리는 것도 좋은데, 좀드도 사이에 껴주면 방어도 네, 되고요. 종골 그래도 공격은 위에 공격 못, 공중 공격 못 하잖아요. 자, 이런 걸 하지 마세요. 해적선 좀드에 막히거나 뭐 그냥 철갑지나 뭐 박쥐, 불릿 막힐 거 많습니다. 이거는 타이머지로도 막히고, 아, 타이머지는 뭐 공중 안 되죠. 원래 그거 오류였는데. 자, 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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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좀 좀드 종골. 근데 이 빌드가 약간 세배에 많이 대등하거나 밀려요. 예, 상대방이 누가 쓰냐에 다르겠지만 세배 잘 쓰는 사람이랑 뜨면 지-, 빌립니다. 초반 종굴 트롤 약간 위험한데, 얘, 이게 왜 위험하냐면 위에 거랑 똑같아요. 세배. 일단 초반에, 자, 초반 나올 게 딱 이 정도 있습니다. 자, 트롤, 좀드, 뇌룡, 드라고리치, 자, 돌늑, 그리고 땅쥐, 고블린. 거의 초반 테크는 이렇게 일곱 가지가 있어요. 가격대가 거의 땅쥐가 제일 비싸죠. 오백 원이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센 게 이 정도입니다. 자, 해적선, 살인늑대, 자, 그리고 자, 팬텀 솔저, 그리고 쇠베, 예, 쇠도베어죠. 그리고 좀골, 좀비골렘.
자, 그리고 자, 대좀, 데블 좀비 드래곤, 거인, 마녀. 거의 가격이 자, 최소 팔백 원에서 천오백 사이 정도 됩니다. 자, 이런 게 거의 중급, 예, 이게 초급이고 이게 중급입니다. 자, 그 이상은 뭐 그 다음 지나거나 뭐 귀족지 테크겠죠? 바로 이걸 간다는 게 봐봐. 살인의 때는 돌늑이라고 있잖아요. 진화, 전진화 단계가. 그래서 위험하진 않, 않아요. 펜타솔 드라고리치도 좀 위험하긴 한데, 자, 대좀도 좀도 네, 좀도 세 마리가 저 앞에 나와서 도망가거나 뭐 방어해주니까 뭐 좋, 좋긴 해요. 거인도 그렇고. 거인도 가격이 많이 세고 마녀도 세요. 근데 이 중에서 이 다섯 가지 바로 나온단 말이죠. 전 단계가 바로 없이 그냥 바로 나와요. 이거는 가격이 해적선 팔백 원, 세베 천이백오십 원, 좀비골렘 팔백 원, 거인 천 원, 마녀 구백 원 이렇게 하는데, 이 돈을 모으려면 아무것도 안 뽑고 계속 버텨야 됩니다. 상대방이 내륙 나오거나 트롤 나오거나 좀도 나오거나 계속 막고 있어요. 쳐맞고 다녀야 돼요. 그럴 실력이 되나 이거죠. 예, 좀 봐가면서 뭐 트롤 나오면 뭐 트롤 뽑아주면서 약간은 어, 시간 끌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자, 그렇게 하면 뭐 더 늦게 나오죠. 최대한 빨리 완벽하게 나오려면 돈을 안 써야 되는데 그게 좀 힘, 많이 힘듭니다. 다수에서 이렇게, 이렇게 뽑으면 유리해요. 해적선은 뭐 거의 계약인 살인용이라고 불리죠. 세베 이것도 그렇고 좀골, 거인. 그러니까 거인은 공격보다는 약간은 몸빵이나 방어, 약간 끈질겨요. 거인. 상, 상대방이 거인이 나온다면 골치가 많이 아플 겁니다. 마녀는 스톰이 존나 사기적이죠. 자, 후반 가면 뭐 넘버테크 또는 귀족지테크로 뭐 게임 끝내지만 웬만하면 그 전에는 이걸로 끝나죠. 일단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빌드, 예. 요즘 많이 상향되고 뭔지 좋아진 게 땅지예요. 땅지.
땅지만 할 게 아니라 뭐 트롤도 뽑아주셔도 되고 계약이 나오셔서 방어는 이것만 하는 뜻입니다. 땅지에 오-, 올인하다 보면 뭐 종골이나 뭐 세베 이런 거에 밀릴 수 있어요. 초반에 그냥 과감하게 내룡으로 가시던지. 네, 근데 수리 잘 해주셔야 되고요. 내룡으로 최대한 이득, 이득만을 봐야 됩니다. 맨 위 첫 번째 거는 강추라고 보면 돼요. 제가 자주 쓰는 빌드인데 주 빌드인데, 자, 마스터 하시길 빌겠습니다.